검은 고양이를 꼭 뽑아야겠다는 아이는 인형 뽑기를 시작하는데 길쭉한 인형이라 쉬워 보이지 않았죠. 잡기 알맞은 곳도 없고 집게 힘도
없었거든요.
운이냐 멸망전이냐 둘 중 하나는 분명한 촉이 왔지만 포기하지 않겠대요. 조금만 더 해보고 싶대요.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나 뭐라나.
다시 지갑 열고 있는 중.
딱 두 번만 더 해보기로 했어요. 구석에 박힌 검은 고양이라 더 어려워 보였던 인형, 다른 인형이냐 그대로 고 하냐 잠시 망설였지만 그대로 이어 했고 구석 자리를 피해 놓는 입구 구간으로 옮겨진 검은 고양이. 집게 발을 하나 밖으로 빼서 뽑아보기로 한 결과 튕겨나갈 줄 알았던 인형은 우리 품으로 왔답니다.